어, 지금 이제 스케줄을 끝내고 돌아가는 길에 잠깐 켜봤어요. 아주 잠깐 하고 갈것 같아요. <laughs> 잠깐 하고 싶어가지고, 정말 잠깐 하고 갈것 같고요. 대략 한 10분, 15분 정도만 하고 갈것 같아요. 지금 뭐 하냐고요? 저는 이제 스케줄 마치고 왔습니다. 스케줄 하고 왔고요. 이제 대근길에 <laughs> 한번 라이브를 켜봤습니다. 양종인 씨 라방 뭐죠? 어 막내 사생활입니다. <laughs> 밥 먹었냐고요? 아직 안 먹었어요 이제 막 끝나가지고 곧 먹어야죠 이제 또 돌아가서 밥 먹어야죠 스타디움 즐거웠어요 고마워요 제가 더 즐거웠어요 진짜 재밌었어 짱 와도 안고요 음, 아, 스케줄 하고 왔어요 무슨 스케줄인지는 얘기 안 해줄 거예요 스무 살 아니, 아니지 지금? 지금 스물 다섯 살입니다 네. 반 오십이고요 네 저도 이제 스물 다섯 살입니다 열 여덟 살에 열 일곱 살에 제가 아닌 저도 25살이 됐습니다. 공부 중 라이브 에잇에 말 삼아서 해볼게. 그래요, 좋아요. 어머, 귀여워라. 목이 왜 이렇게 시었냐고요 아, 목이 신게 아니라? <laughs> 촬영하고 이렇게 오다 보니까 잠깐 목이 좀 잠겼고 오늘 또 촬영 전에 어 보컬 레슨도 받고 이래가지고 목이 잠깐 심거여서 아마 곧 괜찮아질 거예요 뽀뽀 소감이요? 좋지나 <laughs> 너무 솔직하게 말했나? 아뭐 그래요 한이 형의 오랜 꿈을 이뤄어졌으니 저는 그걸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음. <laughs> 정인아 딱 정인이랑 열세 차이 난다? 그러면 동생이에요 누나예요? 啊，出来、啊 <laughs> 啊、了！ 이슈는 그래서 에어컨 안 틀어져서 더워 죽을 것고 맞아, 오늘 굉장히 덥더라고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여름인 줄 알았어. 이제 반팔만 입어도 될거 같아요. 아, 아니, 예, 아니, 그런 마음은 안드죠 그래도 6 5모니까반팔을 입도록 합시다. 귀걸이 보여달라고요? 귀걸이가 담이 아니고, 채 만들어 줄수 있냐고요? 진짜 찾고 싶은 스키즈 뮤비가 있는데, 한오빠가 테이블 같은데 올라가 있는 뮤비. 아, 혹시 아세요? 간단합니다. 아마 죽어보자 일걸요 죽어보자 뮤비일걸 나 발표 주제가 아이돌 홍보 마케팅 전략 조사인데, 여기서 딴 돌도 조사하면 배신인 건가? 뭐, 조사해도 되는데요. 조사다가 안 넘어가기만 하면 돼요. 조사다가 넘어가지 말고, 꼭 그대로 스테이 하시길 바래요 <laughs> 엉덩이로 버튼 누르는 거, 아, 그 콘서트 때 말하는 건가? 그거는 창빈이 형이 제안을 했는데 굉장히 귀여운 아이디어인 것 같아서 엉덩이로 눌러봤어요. 생일 오늘 생일이야. 생일 선물로 하트 하나 받고 싶어. 하트 이들의 흔한 학원 풍경 <웃음> 고맙네요 <웃음> 일본 공연 마지막 날 앙코르는 정말 복신이었어요 고마워요 <laughs> 예, 모자가 또 복신이랑 똑같은 색깔이더라고요 서 먹었던 것 중에 뭐가 맛있었어? 먹었던 것 중에 일본에서 샤브샤브 먹었는데 굉장히 맛있게 먹었어. 그때 이제 호텔가 매장 가서 이렇게 하는 거 하고 이제 샤브샤브 먹으러 갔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진짜 한껍지어 먹었어. 아한 끼도 안 먹고 가자주 배가 너무 고팠더니 뭘 먹어도 맛있더라고요뭘 <laughs> 먹어도 맛있었어. 정인이 만나기 전에 5kg를 더 빼고 싶은데 추천해주실 방법이 있을까요? 살 빼지 마요. 뭘 살을 빼요. 춥냐고요? 아니요, 여기는 지금 거의 봄이 지나가려고 하고 있어요. 아침엔 선선한데, 낮에는 더워요. 이제 봄이 가고, 새로운 계절이 오고 있습니다. 여름이 다가오고 있어요. 이번 연도도 반이 지났네요. 지났어 중단발 해말로 하고 싶으면 해요 너좀 좋아 생일인데 축하 한 번만 해줄 수 있을까? 생일 축하해요. <laughs> 아, 그래. 일본에서 함박스테이크 먹었어요. 함박스테이크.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그것도 맛있습니다. 그래, 맞아. 평생 동안 왼발만 양말 신기, 오른발만 양말 신기. 어, 그냥 안 신을게요. 한 박스 에그 먹었으니까 한박울좀 지어달라고 <laughs> 그래요 네, 내가 개주에서 잘뛸수 있을까? 뭐잘할수 있어요 제가 운할게요 아 이제 체육대회 시즌이구나 아 체육대 체육대 재밌죠? 저는 그 서공회 때 체육대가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각자 이제, 아 그, 뭐냐, 실무과 친구들이 이렇게 춤추는 모습이 진짜 멋있었어요. 진짜, 와, 박수로막서청쳤 춤췄던 기억이 나 가지 않았 어？제가 또 <laughs> 체육 대회 할때 어떤, 어떤 걸 담당 했 냐고？저는 요운동은잘 그 하지 않아가지 열심히 응원 했 습니다. 중학교 때는 그 여장 같은걸했 거든요. 남 중이 었어 가지고. 기억은 안, 나, 안 나는데, 1등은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응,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결과였던 것 같아요. 1등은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사실 기억이 안 나요. 근데 결과는 좋았었다. 때려치울까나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항상, 항상 기억해 주는 게 좋은 게 어떤 사람이 본인을 좋아할 수 없는 건데 그 전에 좋은 사람이 되어야 되 참 유지하기가 어렵죠 그렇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저도 어렵고 스키즈중 체험 멤버 누구야? 아이엔입니다. 한국으로 돌아가서 뭐 먹었냐고? 요저 어제 비빔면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비빔면 먹었어. 요불 한번 켜도 되나? 고마워. 얼굴이 안 보이니 어두워서. 전에 비빔면 먹었다고 비빔면 먹었어 비빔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참치 버터 먹어몇개 먹었냐고요? 비빔면은 한개 먹었어요 원래 두 개는 먹어야 되는데 아무래도 오늘 차임도 있었으니까 한 개만 먹었습니다 이번에 나 사촌 언니도 입덕시켰는데, 정민이가 제일 좋대. 감사합니다. 라이브도 봐줄래